지난 칠월 초 BMW 프로모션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정말 많은 분들이 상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칠월 십육일쯤 대상 차량들이 거의 계약 완료돼 버렸고요. 저희 글을 보고 기대하셨던 분들에게 상당히 많은 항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휴가철을 앞두고 수요가 몰렸던 건지 너무나 빠른 차량 소진으로 인해 프로모션이 조기 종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팔월 프로모션은 조금 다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공식 할인과 비공식 할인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정보를 정리해드립니다. 팔월 BMW 공식 할인 금액은 지난달보다 다소 보수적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삼백이십 엘씨아이 M 스포츠 오백오십만 원 내외 할인입니다. 사백이십 컨버터블 M 스포츠 역시 오백오십만 원 내외 할인이 적용됩니다. 사백이십 쿠페 M 스포츠 프로는 오백만 원 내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오백이십의 M 스포츠는 사백만 원 내외, 오백이십의 기본형은 오백오십만 원 내외 할인이죠. 오백삼십 M 스포츠는 공식 할인이 백만 원입니다. 오백삼십 xDrive M 스포츠는 오백오십만 원 내외 할인이 적용됩니다. 칠백사십 xDrive M 스포츠는 개인 천사백만 원대, 법인 이천백만 원대 할인이 가능합니다. 에스유브이도 빼놓을 수 없죠. 엑스이 xDrive 이십의 M 스포츠는 육백삼십만 원 내외 할인입니다. 엑스이 xDrive 이십의 M 스포츠는 칠백만 원 내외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엑스사 xDrive 이십의 M 스포츠 프로 에스이는 팔백만 원 내외 할인이 가능해요. 엑스사 xDrive 이십의 X라인도 칠백오십만 원 내외 할인이 적용됩니다. 엑스육 xDrive 사십의 M 스포츠는 천백만 원 내외 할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로드스터 지사 xDrive 이십의 M 스포츠는 칠백만 원 내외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이 금액은 공식 할인만 반영된 기준치입니다. 여기에 비공식 추가 할인으로 백만 원 내외를 더 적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직접 확인하기 어려운 조건인데요. 저희 같은 리스 전문 에이전트를 통해 상담을 진행하시면 공식 할인과 비공식 추가 할인까지 한 번에 확인해서 최종 금액을 한 번에 맞출 수 있습니다. 저희는 특정 한 곳만 연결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 리스사와 협력하여 한 번의 상담으로 공식 할인, 비공식 추가 할인까지 모두 적용한 견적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복잡하게 여러 군데 비교할 필요 없이 한 번에 모든 조건을 받아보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BMW 차량은 수량이 한정적이고 대상 차량의 모든 수량이 모두 계약, 출고되면 프로모션 정책은 수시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결정을 서두르지 않더라도 상담을 먼저 신청해 두시면 차량 선점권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팔월 BMW를 고민 중이라면 한 번의 상담으로 공식 할인과 비공식 추가 할인 조건을 모두 비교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난달처럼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빠르게 확인해보세요. 상담 신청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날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